공룡 대발이 인물동화 병을 이긴 과학자.
안녕, 친구들. 난 초록이에요. 나는 다른 친구들에 비해 작고 약해요. 하지만 생각은 결코 작고 약하지 않죠. 내가 가장 존경하는 스티븐 호킹처럼 말이에요. 스티븐 호킹은 어렸을 적부터 과학에 관심이 많았어요. 과학책도 좋아하는 아이였죠. 호킹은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교에 입학하여 과학자로서의 꿈을 키워나갔어요. 스티븐 호킹은 특히 우주에 관심이 많았어요.
우주의 시작이 알고 싶어.
연구를 계속한 끝에 스티븐 호킹은 우주가 생기게 된 이유를 빅뱅 이론에서 찾았죠. 아주 오래전에 일어난 것으로 생각되는 우주의 대폭발을 빅뱅이라고 해. 그런데 어느 날부터 호킹은 자신의 몸이 이상한 것을 느꼈어요.
어? 몸이 왜 이렇게 굳는 것 같지?
어? 꽈당! 스티븐 호킹은 크게 넘어졌고 병원을 찾게 되었죠.
루게릭병입니다. 네? 루게릭병이요?
스티븐 호킹은 젊은 나이에 온몸이 마비되는 루게릭병에 걸리고 말았죠. 루게릭병은 나을 방법도 치료할 약도 없는 무서운 병이었어요.
아, 말도 안 돼.
스티븐 호킹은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어요.
연구가 다 무슨 소용이야!
호킹은 다 그만두고 싶었어요. 하지만 더 아프기 전에 연구를 제대로 마무리하고 싶다는 마음도 있었죠. 마음을 굳게 먹고 연구를 계속하면서도 스티븐 호킹은 몸이 굳어가는 걸 느꼈어요. 휠체어가 아니면 움직일 수도 없게 되었죠. 그래도 연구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여러 곳을 다니며 강연도 했어요.
스티븐 호킹은 손가락을 두 개밖에 못 움직이면서도 연구를 멈추지 않았어요. 그리고 병에 주저앉지도 않았죠. 자신의 병을 부끄럽게 여기지도 않았어요.
내 몸의 장애는 내가 자유롭게 생각할 기회를 만들어 주었죠.
나는 스티븐 호킹의 연구가 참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우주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 수 있게 해주니까요. 하지만 그것보다 더 대단한 것은 아픈데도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보다 불편한 몸으로 끝까지 자신의 길을 걸었으니까요. 장애를 이겨낸 스티븐 호킹! 정말 대단해!
개념 알송. 장애를 이긴 스티븐 호킹.
스티븐 호킹에 대해 더 알고 싶어요.
우주에 대한 연구를 게을리하지 않은 과학자로 시간의 역사라는 책을 썼어요. 스티븐 호킹의 업적. 우주에 대한 연구. 스티븐 호킹은 우주의 시간과 공간이 빅뱅으로 탄생해서 블랙홀로 사라진다는 이론을 폈어요. 과학을 널리 알림. 스티븐 호킹은 사람들이 쉽게 읽을 수 있게 우주의 역사를 책으로 썼고 강연을 했죠. 여러 상을 받음. 영국 물리학 연구소의 맥스웰상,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상, 영국 왕립학회의 코플리 메달 등 많은 상을 받았어요.